안녕하세요. 어, 보호자님들과 우리 복지관 훈련생 여러분 너무너무 많이 보고 싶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얼굴 뵌 지 너무 오래되어서 보호자님들도 뵙고 싶고 우리 훈련생 여러분들도 뵙고 싶습니다. 어, 그동안 뵙지 못했지만 복지관은 항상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삼월 팔일부터 우리 훈련생들이 프로그램에 직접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함께 못하신 분도 계시지만 언제든 복지관에서는 함께할 준비를 하고 있으니 준비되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기간에 어렵지만 잘 코로나 이겨내시고 언제든 활짝 웃는 얼굴로 행복한 시간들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